안녕하세요. 저희는 러닝 서포터즈
마영아,
조나영,
황서희입니다. 오늘의 학습 고민 우체통 사연은
공부하는 양에 비해 성적이 나오지 않아 고민입니다. 다른 친구가 저보다 점수가 잘 나오면 자격지심이 들고 완벽주의 성향과 강한 승부욕 때문인지 멘탈 관리가 힘들어요. 라는 고민을 보내주셨습니다. 우선 고민 선정되신 학우분 축하드립니다.
사연자분께서 상당히 복합적인 고민을 보내주셨는데요. 영아님, 우선 공부하는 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는 것이 고민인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우선 저는 메타인지 전략을 활용하여 매일의 공부를 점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루의 공부가 끝나면 무엇을 공부했는지, 내가 확실히 아는 것은 무엇이고 여전히 모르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 기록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기록한 내용을 참고해서 다음날의 공부 계획을 세워보세요.
하루의 공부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내가 보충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 철저히 점검하고 다음 날에는 부족한 부분만 공부하면 되니까 비효율적으로 공부 시간이 늘어날 일은 없겠어요. 자, 그럼 서희님, 완벽주의 성향과 강한 승부욕이 고민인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저는 사연자분께 완벽한 큰 성과를 얻기보다는 작은 성과에도 자신을 칭찬하는 습관을 들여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습관을 들인 후 완벽한 결과를 집착하지 않게 되었고 오히려 편안한 마음으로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사연자님처럼 남들을 비교하며 경쟁의식을 가지느라 제 공부에 집중하지 못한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 시기를 어제의 나와 경쟁하자라는 마음을 가지는 것으로 이겨낸 것 같아요.
오, 다른 사람이 아닌 나와의 경쟁을 하면 더욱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좋은 팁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그럼 저희의 답변이 도움되었길 바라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저희 러닝 서포터즈는 언제나 여러분의 학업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러닝 서포터즈를 찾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